받아가겠습니다.
뭐하는 겁니까? 완전 도둑입니다. 마리오 씨.
빨간색 리본아 사라져라! 안 사라져? 이렇게 멋있게 말했는데? 사라지지? 그치? 오, 드디어! 드디어!
다음은 무슨 색 종이 리본이었죠?
벌써 까먹었어?
아, 맞다.
파란색이었잖아.
아, 빨간 산에 파란색 리본. 다음엔 그쪽으로 가볼까요?
오키다. 오, 일단 여기에 망원경이 있으니까 요걸로 한번 보자구. 오, 자, 설마 이거 돈 내야 된... 아니, 이런 걸로 다 돈을 내라 그래? 정말로 말이야. 어? 이거 뭐 옆으로 돌리지도 못하고 저기밖에 못 보는 것만 이걸 10원을 내라 그래? 오, 10원 땅 파면 나와? 10원은 땅 파면 나올 수도 있겠다. 누가 떨어뜨렸을 수도 있잖아. 자, 오, 뭐 없고. 요것도 한번 보자구. 오, 여기도 10원이구만. 자, 뭐가 보일 것인가? 오, 마치 갑자기 징징아 하고 소리를 지를 것 같은 얼굴이 보이는구만. 당연히 원인은 꼬깃꼬깃하게 접혀서 요 안에 쑤셔 박혀진 요 키노피오 때문이겠지? 이럴 줄 알았어.
계속 망원경이었던 제가 이제 망원경을 볼 수 있어요.
헤, 근데 이거 보려면 10원 내야 돼. 야, 잠깐만, 그거 내가 낸 10원이야. 야, 그 순서가 있지. 너 그거 내가 낸 돈, 너무하는 거 아니야? 적당히 봤으면 좀 비켜줄래?
저 아직 더 보고 싶은데 저쪽에 있는 망원경을 써주시면 안 될까요?
아니야, 그냥 너 많이 봐. 난 가야겠다. 난 저기 가서 직접 볼 거거든. 후. 자, 뭔가 분위기가 좀 깨끗해진 것 같기도 한데?
진짜요. 바닥에 있던 낙서가 깨끗하게 없어졌네요. 색연필이 사라져서 같이 없어졌나봐요. 그건 좀 아쉽네요.
맞아, 위대한 예술작품 같았는데. 자, 일단 저장하고. 얘 표정이 왜 이래?
평소라면 다보의 산의 경치를 느긋하게 둘러볼 수 있지만 지금은 이런 상태예요.
그래, 지금은 느긋하게 구경할 때가 아니지. 빨리 여기 다 수리하고 다시 장사할 생각하라고. 오, 나는 어디로 내려가야 되는 거야 이거? 설마 여긴가? 오, 마리오의 다리는 튼튼하구만.
오, 이쪽에서 미는 거였구만.
오, 그러게, 어쩐지 반대쪽에서 열심히 밀어도 안 밀리더라. 그러고 보니까 여기 레스토랑 있었잖아. 지금 내가 사건 다 해결했으니까 맛있는 밥 정도는 주지 않을까? 지금쯤이면은 정상 영업 하겠지? 내가 바퀴벌레도 잡아줬지, 그림도 다 지워줬지, 색연필 미사일도 없애줬지. 오, 이 정도면 뭐 식사 한 그릇 정도는 대접받아도 될 줄 알았는데 얘네들 아직도 우울해하고 있잖아. 너네들 의자 하나 안 세워놓고 뭐하고 있는 거야? 장사 안 해? 어휴, 정말. 올리비아야, 사람마다 그 회복 탄력성이라는 게 있는 거 아니?
탄력성? 팅팅볼 같은 건가요?
안 좋은 일을 겪었을 때 빨리 극복하는 속도, 그 얼마나 그게 빨리 다시 튀어오르는지 아래로 떨어졌을 때 말이야. 그런 거지. 내가 볼 땐 키노피오들은 회복 탄력성이 아주 안 좋은 것 같아.
그래서 포 마리오 씨는 맨날 타키 씨한테 혼나면서도 그렇게 다시 장난을 치시는 거군요.
오, 완전 이해 잘했잖아. 그렇다. 헤헤, 난 회복 탄력성이 아주 대단한 곰돌이인 것이지. 그러니까 아무리 강한 적이 나타나고 아무리 힘들어도 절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간다. 자, 다음을 향해서 가보자고. 후, 소풍 가는 기분으로 말이지. 오, 좋았어. 오, 종이를 얻었어. 아주 좋아. 근데 나 이미 꽉 찼잖아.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구해줘야 되는 애가, 아 맞다, 리본 없어져서 저절로 구해줬구나. 리본에 껴가지고 고통스러워하던 애가 있었잖아 여기. 오, 종이를 너무 많이 먹어. 좋았어. 오, 돈 완전 많이 나왔잖아. 친구한테 말 거는 거보단 돈이 우선이지. 후후후. 당연히 농담이고. 제 친구, 내가 빨간 리본을 없애고 왔어.
오, 감사합니다. 정말로 빨간색 리본이 사라졌어요. 단풍산으로 가는 케이블카도 정상 운행 중입니다.
오잉, 진짜요? 헤, 잘 됐네요. 이제 그럼 파란색 리본을 찾아서 단풍산으로 가죠.
오키다.
오, 마침 잘 오셨어요. 지금 기다리는 손님도 계셔서 차량이 곧 출발할 예정이거든요. 단풍산으로 가는 케이블카에 탑승하시겠습니까?
예.
저기요, 아직 출발 안 합니까?
오, 진짜 안에 누가 있어.
오잉, 그러긴요. 어떤 사람일까요?
네, 지금 가요. 그럼 단풍산으로 출발합니다.
올리비아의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알아?
오잉, 뭔데요?
망원경 보는 건 10원이었는데 이건 공짜라는 거야.
마리오 씨, 그런 짜잘한 거에 집중하지 마시고 밖에 좀 보세요. 와, 멋지다. 높다, 넓다, 크다.
저희 모르는 사람입니다. 예.
오, 마리오 씨, 저것 좀 보세요.
모르는 척 하려고 그랬는데 왜 내 이름 불러?
저게 다 산이라고요. 전부 산이라고요. 산이 한가득이라고요. 저 이런 거 태어나서 처음 봐요.
그래, 산.
대자연의 기적이에요.
뭐라고? 대자연의 귀적이?
아이, 거참 시끄럽네. 거기 아가씨는 여행하는 게 처음입니까?
그거 봐, 올리비아야. 어? 이 시끄럽다고 했잖아.
주무시는 줄 알았는데 저희가 시끄러워서 깨셨나요? 죄송해요.
자는 줄 알았으면 더 조용히 했어야지.
맞네요. 아무튼 여행은 처음이에요. 여기 계신 마리오 씨와 함께 종이 리본을 찾아 여행하고 있어요. 그쪽은요?
저요?
네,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아, 저는 폭탄병입니다. 근데 사실 저 제 이름밖에 기억이 안 납니다. 뭐 기억상실 뭐 그런 겁니다.
오, 기억상실. 대박. 드라마임?
나는 대체 어디서 왔는지, 앞으로 뭘 해야 하는지 그걸 찾아내기 위해서 혼자서 여행을 하는 중입니다.
철학적이구만. 오호.
오, 근데 기억이 하나도 없다니 너무 안타깝네요.
그러기에.
오, 그래. 포탄병씨, 저 좋은 생각이 났어요.
뭡니까?
저희랑 같이 여행하는 게 어때요?
예, 잠깐만.
그리고 앞으로 저희랑 추억을 많이 만들면 되잖아요. 마리오 씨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그렇죠? 마리오 씨?
오.
뭐라고? 같이?
예, 같이 여행하는 거예요.
아니, 그건 좀 그렇게 말해주는 거 기쁘지만 같이 여행하는 건 제가 미안합니다.
왜요?
저는 특별히 잘하는 것도 없고 발목이라도 잡으면 미안하지 않습니까?
발목을 어떻게 잡는다는 거지? 손도 없으시면서. <laughs>
그래도 뭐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제가 한 번쯤은
아니 뭐 그러시면 어쩔 수 없죠. 역시 좀 그렇죠. 모르는 사람이 갑자기 여행하자 그러고 혼자 다니시는 게 더 편하시겠죠. 예, 알았어요. 쉬는데 방해해서 죄송해요. 그럼 여행 잘하세요.
오?
와, 산이다. 와, 높다, 넓다, 크다, 많다, 정말 예쁘다.
아니, 부끄럽게 좀 들뜨지 마로.
너무 신나요, 마리오 씨. 헤헤헤.
역시 여행의 백미는 같이.
저기 아가씨, 같이 여행하자고 한 거 아직도 유효합니까?
마음이 바뀌셨나요?
그 아까 얘기를 좀 듣고 여러모로 생각해봤는데 그 역시 그 여행에는 새로운 만남이 자연스러운 일 아니겠습니까?
어떤 생각이요? 그렇긴 한데 아까 싫다.
아, 그러니까 거기 있는 수염난 형님은 그 마리오 씨 맞습니까?
오, 그래.
그 형님만 괜찮다면 뭐 같이 여행을 하는 것도 딱히 나쁘지 않지 않을까? 저도 같이 다녀도 되겠습니까?
오, 그래, 동생아. 오, 갑자기 왜 내가 형이 된 거야, 이거. 같이 이해해야겠지? 오, 아니면 얘 울 것 같아. 터질지도 몰라.
와, 신난다. 그럼 잘 부탁드려요.
저도 잘 부탁드립니다.
어머, 저거 새빨간 산 좀 보세요. 저게 단풍산인가 봐요.
오, 그래 보입니다. 저게 단풍산인가 봅니다.
너희들 나만 빼고 신난 것 같다.
으짜, 이제 거의 다 온 거 아닙니까? 형님도 빨리 오십시오. 이제 내려야 합니다. 아, 내리기 전에 다시 한번 자기소개를 하겠습니다. 저 폭탄병이라고 합니다.
얘 폭탄병씨.
옷기만 스쳐도 인연이라지 않습니까? 방해가 되지 않도록 힘낼 테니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옷깃만 스쳐도 정전기 때문에 폭발하는 건 아니겠지?
와, 저는 올리비아예요. 잘 부탁드려요.
그리고 난 곰돌이 포오야. 지금은 마리오를 연기. 야, 잠깐만, 야, 끝나면 어떻게. 나 지금 자기소개하고 있잖아. 오, 아주 멋있는 줄 알았는데 여기도 마을이 끔찍하구만.
구해주세요. 살려주세요. 불쌍한 키노피오를 어서 펴주세요.
다 온 것 같습니다. 내리시죠, 형님.
오키다.
우와, 단풍산에 도착했어요.
제발 다른 풍경을 먼저 보지 마시고 저를 먼저 펴주세요. 불쌍한 키노피오가 여기 있습니다.
와, 나뭇잎이 울긋불긋하니 정말 예쁘네요.
저를 먼저 구해주세요. 제발 부탁드립니다.
완전 가을이야.
마리오씨, 망치로 한 대만 치면 저희가 펴줄 것 같은데 마리오씨, 제발 불쌍한 키노피오를 먼저 구해주세요.
그쵸, 포탄공씨, 도착하자마자 좋은 추억이 생겼네요.
제 이름 폭탄병입니다. 자, 빨리 파란색 리본을 쭉쭉 따라가 보는 겁니다.
제발 다른 풍경을 먼저 보지 마시고 불쌍한 키노피오가 여기 있습니다.
아까부터 뭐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제발 빨리.
알았어, 조용히 좀 해봐.
자, 이번 정거장은 단풍산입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걸 말하는 게 그렇게 중요했냐고.
마리오씨, 케이블카를 이용하시려면 저에게 말씀해주세요.
그래. 아주 직업정신이 투철한 친구구만. 오, 배고픈데 잘됐다. 연어 한 마리가 아니잖아. 키노피오잖아.
오, 벌떡 주셔서 정말 벌떡 씁니다. 아, 아니지, 잠깐만.
뭔 소리야, 벌떡이.
벌떡? 마리오씨, 안녕하세요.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렇게 산에 있지만 저는 사실 바다를 사랑하는 선장 키노피오예요.
근데 왜 해적 안 하고 산적하고 있어요?
바다로 나가실 땐 키노피오 타운 항구에서 저를 찾아주세요.
결국 다시 해적이 되겠다는 것이군.
마리오씨, 선장님이잖아요. 해적이 아니고. 에이, 바다에서 우아하게 cruising이라니 정말 멋있겠어요. 키노피오 타운에 돌아가면 한번 들려봐요.
오키다. 자, 여기를 한번 메꿔주고, 여긴 좀 돈이 많이 나온다거나 그런 건 없구만. 자, 여기 100원. 오, 잠깐만, 요 뒤에 뭐야? 오, 이거 뭐야? 케이블카 운영하는 애가 숨겨놓은 비밀 창고 아니야? 이거 내가 다 털어가도 되는 거야?
제가 볼 때 그냥 떨어져 있는 돈 같습니다.
그치? 가져가도 되겠지? 도둑질이면 난 안 가져간다고. 도둑질은 나쁜 거야. 마인크래프트에서 타키한테나 하는 거야.
제가 볼 땐 아닌 것 같은데.
아니, 뭐가 아니야. 오, 새로운 동생 생겼는데 이상한 말 하지 말라고.
전 형님을 믿고 있습니다.
오호, 아주 좋은 마음가짐이다. 나를 얼마나 믿고 있지?
형님과 함께라면 지옥불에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호, 진짜로?
진짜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지.
무슨 테스트입니까?
나와 함께 위험한 곳을 가는 것이다.
어디를?
자, 듣고 간다! 뭐야?
너 방금 점프하는 척만 하고 어? 돌아왔겠다. 위험하게 같이 안 뛰어넘고.
그런 테스트였습니까? 다시 한번 하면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그래? 그럼 내가 먼저 우아하게 점프로 뛰어넘어. 와!
형님 괜찮습니까? 발이 없어서 잡아드릴 수가 없습니다.
아니, 테스트는 끝났어. 너 뭐 지옥불까지 따라온다며 왜 구멍 속으로 안 따라온 거야? 어? 이럴 줄 알았다고.
형님 당연히 그거는 형님 기분 좋으라고 한 소리지 그거 누가 지옥불까지 따라갑니까?
그래.
그건 그렇고 여기 이 파란 게 종이 리본 맞습니까? 왼쪽으로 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제가 먼저 가 있겠습니다.
할 말 없어서 도망치는구만.
와, 포탄봉씨 넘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그참 비슷한데 틀렸어요. 제 이름은 폭탄병입니다.
그래, 올리비아야, 내가 너 보고 홀리비아라고 하면 좋겠니?
홀리비아 멋있는데. 아니, 그건 그렇고 포탄병씨 기합이 잔뜩 들어가 있네요.
자, 그럼 나도 기합을 넣고 가볼까?